시민방송 국장 전민재입니다.
B축티비 OT가 진행되고 있다고 제보를 받은 이곳은 서울시 성산동.
금요일 방송국 오리엔테이션은 비축기지 소개 그리고
국장은 어제 두 병을 마셨다.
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.
안녕하세요, 김반장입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17년간 파묻혀 있던
일단 지난 면접에서도 좀 느끼셨겠지만
이때까지도 그녀는 그런 영상이 나올 줄은 모르고 있었다.
다음 주 일정은
국장은 어제 두 병을 마셨다.
술이 한 잔 생각.
90초에 딱 끊을 거예요. 그래서 90초가 지나고 나시면 말을 더 이상 할 수 없으시다는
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
아까 국장님이 말씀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하상지라고 하고요.
조지명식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직 모르는 모습이다.
반갑다 친구야.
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하는 건 아닌데 그래서
현타가 온다.
정말 아무런 것도 하지 못하는 그냥
그녀는 또 통편집이다.
남편이 10대 유튜버 한번 돼보라고 해가지고. 군요 몽구입니다.
그녀의 야망을 담기에 90초는 너무 짧다.
건축 공부하고 있습니다.
이번 컨텐츠 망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